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질의응답 39번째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우리 송배전공학 예제 4-13번 문제입니다. 퍼센트 임피던스 집계에 관한 문제인데, 이 문제는 특히 3권선 변압기가 나와 있어서 이 문제에 대한 해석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한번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림 4-33에 나타낸 바와 같은 계통이 있다. 이 계통에 대해서 10만 kVA, 즉 100MVA를 기준 용량으로 한 퍼센트 임피던스는 그림 4-33번 B와 같다고 한다. 선로의 P점에서 본 전 계통의 퍼센트 임피던스를 구하라. 단 변압기 T는 3권선 변압기로서 100MVA 기준으로 했을 때 다음과 같다. 그래서 100MVA 기준으로 했을 때 X6, X7, X8 요 값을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퍼센트 임피던스의 map을 보게 되면 발전기 임피던스 X1, 그 다음에 2권선 변압기 X2, X3, 1차 측 X2, 2차 측 X3 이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P점에서 이제 임피던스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P점에서 마치 고장이 난 것처럼 되어 있어서 이 고장 중에 전달 임피던스로 변환시켜야 되는 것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상 흐름을 보면 뭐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여지간 이 P점에서의 임피던스를 구하라라고 하는 아주 그냥 간단한 문제로 좀 이해를 해보게 되면, 자, 여기서는 X4까지, 즉 P점까지의 송전선로의 임피던스를 X4, 그 다음에 변압기까지의 임피던스를 F5로 이렇게 받고, 자, 3권선 변압기에 X6, 7, 8 요 권선에 대한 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표현 자체가 우리 3권선 변압기의 정상적인 표현법이다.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측으로서는 이제 154 선로가 되겠고, 그 다음에 3차 측으로는 이제 조상기가 붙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발전기 A를 설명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이 변압기는 1차 측이 델타, 2차 측이 Y고 Y 중성점을 접지했다. 이런 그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3권선에서는 YY 델타인데 1차 측 Y를 접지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3권선 변압기의 세 번째 권선에는 조상기가 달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것에 대한 구체적인 값을 표현해 줬는데, 발전기 리액턴스 값은 13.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 임피던스 값으로는 4.75만 주어졌죠. 그 다음에 송전선로의 P점까지의 임피던스 3, 그 다음에 P점에서부터 3권선 변압기까지의 송전선로의 리액턴스가 2.66 이렇게 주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3권선 변압기를 보게 되면 마치 이렇게 델타처럼 되어 있죠. 이 델타 결선처럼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우리 해석할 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마치 델타고 그 다음에 요 내부를 보니까 Y 결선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일반적인 델타 결선을 Y 결선으로 변환시켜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실 수가 있고, 또 우리 책도 좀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것 같은 뉘앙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런 내용이 아니고 요 3권선 변압기를 조금 해석하게 되면 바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2차 측 전체 리액턴스, 3차 측 동기조상기까지의 이제 리액턴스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전체 P점으로 봤을 때 요 1차 측 발전기까지의 리액턴스 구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P점을 봤을 때 2차 측과 3차 측은 병렬이니까 이 병렬 리액턴스를 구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P점에서 바라본 전체 리액턴스는 이 부분과 요 두 개 병렬과의 전체적인 병렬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리액턴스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 3권선 변압기는 우리 표현은 이렇게 한다. 아까 좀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이제 3권선 변압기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3권선 변압기를 그렸습니다. 이 3권선 변압기는 자, 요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1차가 되겠고, 이제 우리 책으로 보면 이제 primary가 되겠고요. 여기가 2차. 그래서 여기가 이제 secondary가 되겠고, 3차 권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서드 권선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X의 PS를 주어졌으니까 이 X의 PS는 뭐냐면 1차하고 2차를 견선을 연결해서 이 1차와 2차 사이에 리액턴스를 계산을 해봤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 사이에 리액턴스가 되는 거니까 결국 XP 플러스 XS의 값이 되겠죠. 그래서 1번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차와 3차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서 리액턴스 값을 계산하게 되면 이 전체 리액턴스 값은 결국 XS 플러스 XT의 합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X의 TP는 1차와 3차를 이렇게 연결해서 임피던스, 즉 리액턴스 값을 측정하는 것이니까 전체 PT의 값은 XP, XT의 값의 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랬을 때 각각의 이제 X의 P, X의 S, XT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다 더하죠. 다 더해서 네 번째 식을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X의 PS, XST, X의 TP 값이 될 것이고, 자, 여기는 XP, XS, XT가 두 개씩 존재하니까 이런 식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여기 양변을 2로 나눠주면 요 식이 되겠습니다. 이 식을 4번으로 하겠고, 이제 이 4번에서 1번식을 빼게 되면 뭐만 남냐면 X의 T만 남고, 4번에서 2번식을 빼면 X의 P, 4번에서 3번식을 빼면 X의 S, 이렇게 만들어서 구할 수 있겠죠. 예, 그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씩 해보시면 되니까 그렇게 구한 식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XT는 2분의 XST 플러스 XTP 마이너스 X의 PS 값이죠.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값은 다 주어진 값이 되기 때문에 X의 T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고, 마찬가지로 XT, XP, XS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왜 3권선 변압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델타처럼 표현되느냐? 자, 이걸 보시면 1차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2차, 여기 이제 3차가 되겠죠. 그러면 얘를 권선을 표현할 때 X의 PS, 즉 1차와 2차, 그 다음에 X의 ST, 2차와 3차, 그 다음에 X의 TP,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되니까 마치 뭐처럼 이해할 수 있냐면 델타처럼 이해가 되는 거죠. 델타처럼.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1차와 2차의 권선값을 주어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델타 결선으로 보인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이 1차와 2차, 3차 값을 반영해서 넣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1차가 요 값이 구해지고 2차 구해지고 3차 구해지니까 결국 1차와 2차와의 관계, 그 다음에 1차와 3차와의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선로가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게 되면 이제 어떻게 돼? 이렇게 해서 Y처럼 느껴진다는 말, Y처럼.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각각의 1차, 그 다음에 2차, 3차를 구하게 되면 Y처럼 보이는 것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1, 2차, 2, 3차, 그 다음에 3, 1차를 표현하게 되면 델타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1차, 2차, 3차를 분리해서 보게 되면 Y처럼 느껴지는 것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우리 책 예제를 푸는데 별 어려움은 없어 보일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나온 식의 값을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x의 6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1차와 2차와의 값이 되겠고, 그 다음에 x의 7은 2차와 3차, 그 다음에 x의 8은 1차와 3차 간의 값이 되니까 이것을 요 식에 집어 넣어 보면, 자, 먼저 x의 ST는 second과 third와의 관계니까 1.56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x의 TP는 3차와 1차와의 관계니까 얼마가 됩니까? 예, 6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PS, primary하고 second 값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값을 대입하면 얼마 나오냐면 1.78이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x의 P를 구하면 4.2, 그 다음에 x의 S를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0.2 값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0.2가 나오면, 아니, 리액턴스 값에 마이너스가 존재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바로 3권선 변압기의 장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3권선을 변압기를 쓰게 되면은 이게 등가적으로 마이너스 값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전체 변압기의 이권선 변압기 사용에 비해서 임피던스 값을 줄일 수가 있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권선 변압기 두 개를 쓰는 것보다 3권선 변압기 한 개를 써서 전체 계통의 리액턴스 또는 임피던스 값을 낮춰주는 장점 때문에 우리가 3권선 변압기를 쓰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값을 이제 반영해 넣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primary XP 값은 얼마냐? 그러면 여기 보니까 4.22가 되겠고, 그 다음에 third XS 값은 얼마냐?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0.22가 되겠고, third 값은 얼마냐? 1.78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온 것을 이제 전체 계통하고 연결시켜서 그림을 그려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자, P점에서 발전기 A측을 본 퍼센트 임피던스, 자, 이걸 퍼센트 임피던스 XA다 이렇게 보면은 P점에서부터 좌측 되니까 13.5, 4.75, 3 요 값이 되겠고, 그 다음에 변압기 T의 가상 중점점 2로부터 발전기 B측을 본 XEB는 예, 요걸 얘기하는 거죠. 요 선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0.2, 3.9, 10, 10.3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0.2, 3.9, 10, 10.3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E측에서 C측을 바라보는 값은 1.78, 6, 뭐 92.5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1.78, 0, 92.5, 그래서 94.28 되겠죠. 그러면 여기와 여기에 임피던스의 합은 이제 병렬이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23.98 플러스 94.28 전체분의, 그러니까 합분의 곱이 되겠죠. 23.98 곱하기 94.28, 요것이 이제 이 두 개의 리액턴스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성하면 19.1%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P점으로부터 이제 우측을 본 전체 퍼센트 임피던스는 이제 19.1에다가 이제 X5하고 X primary 값 그래서 집어넣게 되면 25.98이 될 것이고, 지금 이제 25.98 나왔고 아까 A측을 바라보는 X 값이 나왔죠. 그 값이 얼마냐면 21.25가 됐죠. 그래서 P점을 봤을 때 양쪽은 병렬이 되기 때문에 이제 퍼센트 임피던스 total 값은 이렇게 병렬 값을 구해서 반영을 해주면 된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